플레티넘 패키지. 요번 스케줄 월드컵 플레티넘 패키지 4개입니다. 자, 5스타 카드부터 가고요. 요건 모두 개봉이 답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마법이니까. 예. 마법이니까 잘 보시고요. 자, 모두 개봉 갈게요. 계산 놓치지 말고. 자, 로벤. 자, 첫 장부터 로벤 반짝 좋고요. 에당 아자르 189만원 반짝 좋고요. 데브리 60만원 나쁘지 않고. 클라스. 여러분들, 로드리게스 200만원 반짝 좋고요. 이것이 클라스. 예, 충분한 클라스 보여준 것 같고. 로호 390만원 반짝 좋고. 제 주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월드컵과 나는 거의 그 궁합이 뭐 찰떡궁합 수준이고. 자, 미켈 80만원. 자, 미켈 80만원. 더 이상 안 떠도 돼. 그만 떠. 그만 떠라. 그만 떠, 그만 떠. 그만 떠. 아유, 또 로벤이 또 160만원 줬네. 그만 떠, 이제. 네이마르 320만원 줬고. 그만 떠도 되는데. 충분히 잘 떴고요. 좋고요. 예. 자, 300 재물 맞춰주고요. 300 재물. 200 재물. 가자. 야, 영광형 오랜만이네. 200에서 반짝 보는 클래스 여러분들, 그죠? 200. 200인데 반짝 봐요. 예. 제임스 로드리게스, 하메스 로드리게스 top 200에서 반짝 200 좋고, 예. top 100 19장, 예. 가지고요. 자, 웨인 루지, 다비드 비아, 로호 390 반짝 기가 막히고, 자, 토레스, 보아텡. 자, 한번 반짝해야지. 그지? 모드리치 반짝 좋고. 자, 이제 반짝 안 할 것 같고. 자, 두 번 쉬고 반짝이네. 보니까 느낌이. 뮬러 540 아주 좋고. 페르난 맥반석진이 34만원. 다비드 루이스 98만원 나쁘지 않고요. 사발면, 예, 38만원 나쁘지 않고. 자, 이제 그만 치고. 자, 7장은 채널 타고요. 제가 직접 갑니다. 잘 뜨고, 첫 장 가보고요. 램지 27만원. 자, 다시 한번 가보고요. 훔멜스 189만원 탑백에서 반짝 좋고, 그 다음 장 레반도 66만원 가주고요. 김보경 25만원. 자, 여기서 다시 모두 개봉 3장. 그렇지. 디마리아 147만원 반짝 좋고, 비달 98만원 괜찮고, 아게르로 마무리. 기가 막히고. 자, 놓치지 않았지. 놓치지 말고 계산해주고. 자, top 50 갈게요. 잘 뽑지. 그럼 행운을 달고 나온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들, 그죠? 이런 거 굉장히 잘 뽑고요. 자, top 50 16장 첫 장 누구냐? 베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예, 손가락 클래스 기계 막히고요. 990만원 좋아요. 그 다음 장은, 자, 코시엘리 한번 쳐주고요. 자, 다음 장 스크르테 두 번 전문 재물 받쳐주고, 자, 한 번 더, 세 번째 재물 거기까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 다음 장은 반짝해라. 자, 가고요.
그렇지. 맞춤 베스 189만원 좋고 그 다음 장까지. 알베스 100만원 반짝 좋고 그 다음 장까지. 알바로 한 번 쳐주고 알베스 친구. 자, 하나 둘 셋. 자, 가고. 코스타 100만원 조금 아쉽고요. 좀 굵직굵직하게 떠야 돼. 자, K를 한번 줘주고, 자, 다음 장 가고, 자, 코스타 다시 한번. 자, 첼시 듀오 좋고, 그 다음 장. 첼시, 뭐야, 이거 첼시 또 첼시 라인이야? 코스타 케일, 코스타 쿠르투아. ATM 라인이네, ATM. 첼시와 지금 만난 거네. 자, 만난 상태에서 그 다음 장. 네, 예당 아자르 첼시가 다시 한번 또 케일과 손을 잡습니다. 코스타, 코스타, 쿠르투아, 케일, 아자르. 코스타와 손을 잡기 위해서 아자르까지 보냈고, 무리뉴가 그 다음 장이요. 다시 한번 케일이 나오면서 여러분들 첼시와 다시 ATM이 연병 지랄을 합니다. 자, 다음 장이요. 마리오 개통수, 예, 통수 라인 좋고 그 다음 장. 스크르테 갑자기 뜬금포. 자, 그 다음 장 마지막까지 로드리게스로 200만원 마무리. 기계 맡기고요. 예, top 30 16장. 여기서부터는 진짜 리얼로 잘 까볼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득 보는 방법 클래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좀 눌러주시고, 예. top 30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이미 이득이라고 얼만데? 얼만데? 올카에서 너무 잘 떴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업적 왜? 업적 왜? 이따 보자. 이거 끝나고 다 하고. 추천 감사합니다. 6,500만원이야 벌써? 이거 16장 남았는데 6,500만원이야. 이득이다 무조건. 자, 갈게요. 첫 장. 누구야? 누구로 시작해? 로멜로 차카쿠 146만원 줬고, 그 다음 장 토니 크로스 100만원 조금 아쉽고. 자, 하나 둘 셋 가자. 그렇지, 잘 왔어, 잘 왔어. 우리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810만원 줬고요. 가고요. 예당 아자르 189만원 뭐 그럴 수 있고. 자, 한 번 더 가지고요. 리오넬 메시 980만원 아주 좋아. 자, 다음 장까지 로드리게스 200만원까지 좋고, 뭐 지금까지 뭐 괜찮게 떴죠 여러분들, 그죠? 예, 즐라탄 800만원, 메시 980만원, 200만원, 200만원, 100만원, 140만원 기계 맡기고 10장 남았고요. 이미 이득 봤을 것 같아요. 이미 끝난 것 같고. 자, 한 번 더. 로호 400만원 아주 좋아. 자, 한 번 더요. 디마리아 140만원. 이 디마리아의 꿀패스를 받은 호날두가 등장 못하고 티아고 유정이 막아서네요. 티아고 유정이 610만원. 자, 다음 장까지 알라바까지 막아서고요. 자, 한 번 더요. 네이마르 320만원. 자, 5장 남았고, 하나 둘 셋 가자. 알라바 한 번 더 나오고, 한 번만 더 가보고, 훔멜스 189만원. 예, 수비벽 개 오지고. 예, 날도 좀 보자. 세 장에서 날두만 보자. 이미 이득 봤으니까 시원하게. 자, 하나 둘 셋 가자.
자, 너의 로망, 너의 꿈. 네가 레알에서 뛰게 된 이유. 호날두 가자. 아, 수비 지리네, 이 새끼. 훔멜스. 개 잘 막네. 태클 깊숙하고요. 자, 마지막 장. 자, 하나, 둘, 셋. 가고요. 네이마르로 마무리하네. 날도 결국 못 뽑네. 개빡치게. 날도 뽑고 싶다고. 이득이 문제가 아니라 날도 뽑고 싶다. 날도. 미치게 한다 진짜. 총 얼마 떴습니까? 총 얼마 떴어? 카드값만. 포그바 날도 없이 얼마 떴니 지금? 1억 1,500만원. 기계 맥히고 플러스 4천만원. 1억 5천 축하드립니다. 1억 5,500만원 축하드려요. 날도 포그바 없이 떴네. 지렸고. 다음 스케줄 가고요.